하나, 둘, 셋. 그러면 일단은 슈팅스타를 먼저 먹어볼게요. 오! 맛있어. 그 뭐지? 체리 주빌레? 체리 줄래 말래? 아니야, 난 체리 주빌레. <laughs> 홈런볼 코카콜라 너무 맛있어. <laughs> 소리가 안 나요. 먹는 소리가 안 나요. 쫀득이, 쫀득이.
저희 오늘 처음 초면이에요. 네.
가족이야.
게살. 게살.
아, 이거 좀 한입 가져가. 저희만 먹어도 죄송합니다. 맛있다. 뜨거워, 뜨거워.
아, 맛있다.
얘가 1등이야.
아, 맛있다.
막 나쁘진 않아.
이거 삼켰는데 정말 맛있다.
야, 고기 맛있겠다. EXO 사랑한다.